보이시나요? 제가 직접 먹은 건데요. 우리가 다이어트 하는 방법을 모릅니까? 아니잖아요. 적게 먹고 운동하면 빠지는 거 십 대 학생들도 다 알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게 안 된다는 거죠. 나는 왜 이렇게 식욕을 못 참는지, 나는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한 건지, 왜 다이어트가 자꾸 무너질까? 이런 질문들을 여러분도 스스로에게 한 적이 있으신가요? 저도 그랬어요. 실패가 반복되니까 점차 주변 사람들에게 다이어트 한다고 자랑스럽게 얘기하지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의 죄책감을 완전히 씻어드릴게요. 우리가 식욕을 못 참는 건 의지력이 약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인내력 문제가 아니라 몸속 시스템이 고장났다는 신호예요. 우리는 그 시스템에 반응할 뿐이고요. 다이어트 할 때 보면 주변에서 대부분 참아라, 인내하라 라고만 하죠. 너무 힘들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다이어트에 성공하고 사 년째 유지하면서 깨달은 진짜 원인을 알려드릴 겁니다. 왜 살 안 찌는 사람들은 식욕 조절을 잘하는지, 그들이 가진 비밀이 무엇인지 공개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의 다이어트는 완전히 바뀔 겁니다. 원인을 알아야 해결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이십만 명의 이상의 환자를 진료한 의사입니다. 비만과 당뇨병 치료의 권위자죠. 이분이 말하는 핵심은 간결합니다. 비만은 칼로리가 아니라 혈당이 만든다. 여러분 평소에 이런 적 있으신가요? 몸무게가 서서히 늘더니 아무리 굶어도 안 줄어든다거나, 오후만 되면 업무 도중에 잠이 쏟아져서 미칠 것 같다. 분명히 밥을 먹었는데 한 시간 뒤에 집중력이 바닥나고 단게 땡긴다. 이건 여러분이 게을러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몸속에서 혈당치가 요동치고 있다는 증거예요. 살 안 찌는 사람들은요, 의지가 강한 게 아닙니다. 그냥 혈당이 우리들보다 평온한 거예요. 밥을 먹어도 혈당이 완만한 언덕 모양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가니까 몸이 크게 반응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반대로 살찌는 분들은요, 혈당 그래프가 송곳처럼 뾰족합니다. 이걸 혈당 스파이크라고 부르죠. 이 송곳 같은 그래프가 여러분의 혈관을 찌르고 호르몬을 망가뜨리고 있는 겁니다. 자, 원리를 쉽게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배고플 때 빵이나 면을 먹으면 혈당이 수직으로 상승을 합니다. 그럼 우리 몸은 평상시에 적응했던 몸 상태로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급격히 변화된 상태에 반응하여 비상사태를 선포해요. 그러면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대량으로 쏟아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대량으로 쏟아낸 인슐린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다시 뚝 떨어집니다. 이때 우리 몸은 저혈당 상태를 느끼게 돼요. 초조해지고 졸리고 짜증나요. 이건 우리 몸이 저혈당에 살려고 또 반응을 하는 거예요. 혈당이 떨어졌으니까 빨리 다시 올려야 하니 몸이 우리의 식욕을 강제로 또 조절하는 거예요. 이걸 가짜 허기라고 부릅니다. 이 악순환에 빠지면 집중력이 바닥나고 업무 능력 또한 떨어져요. 그럼 우리는
아, 머리가 안 돌아가네. 당 보충해야겠다.
하면서 초콜릿을 또 집어들어요. 보셨죠? 이건 인내심 문제가 아닙니다. 호르몬에 인한 반응일 뿐이에요. 유지어터인 제가 식욕이 조절이 되는 이유는 대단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제 혈당은 급격히 치솟다가 낮아지는 게 완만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의 저는 단순히 안 먹는 게 아닙니다. 열심히 먹고 먹는 순서와 영양분을 생각하며 제 몸에 혈당을 속이고 있는 거예요. 먹는 것에 비해 먹는 순서를 탄수화물을 나중에 먹어주며 영양분을 채워주니 나의 몸이 혈당이 급격하게 오른다 생각하지 않으니까 인슐린 분비가 적어지고 저혈당도 오지 않게 되니 가짜 허기에 찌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극단적인 자료긴 합니다. 보이시나요? 제가 직접 먹은 건데요.
내용물을 보면 혈당 관리에 최악이에요. 이번에 제가 이걸 먹고 두 시간 후에 측정한 혈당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두 시간 후에 다시 측정한 혈당 데이터. 먹은 것에 비해 혈당이 굉장히 낮게 잘 나왔어요. 뭐 운동을 따로 하지는 않았고요. 평소에 계속 신경 쓰면서 관리한 것도 있겠지만 식단이 좋지 않은 상황인데도 이 와중에 먹는 순서를 바꿔서 먹어주고 영양분은 한쪽으로만 치우쳐지지 않게 먹으려고 했습니다. 여담이지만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저녁에 매일 라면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육 킬로그램나 빠졌습니다. 라면으로 육 킬로그램를 뺀 거예요. 굉장히 이상하죠? 라면을 먹어도 살 빠지네 싶죠? 나중에 공부하고 보니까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그때 저는 일주일에 떡볶이를 세네 번씩이나 먹었는데 떡볶이를 먹을 때 막 오징어 튀김, 김말이, 단호박 튀김, 그 옆집엔 또 닭강정집이었어요. 제 현실이었거든요. 진짜 안 좋게 먹으면서 살았었어요. 그런데 그걸 끊고 라면과 다른 영양분을 채워주는 쪽으로 바꾼 거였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그때 제 몸을 망가뜨리던 최악의 탄수화물과 튀김을 끊어내니까 상대적으로 덜 나쁜 라면만 먹어도 살이 빠졌던 거예요. 하지만 이건 건강한 방법이 아닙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나쁜 거라 하더라도 이전의 상황보다 괜찮은 상황으로 바꾸어 간다면 내 몸은 반응을 해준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걸 도전하며 나를 지치게 하지 마세요. 하나하나 발전해 나가면 됩니다. 극단적으로 오늘부터 아무것도 안 먹어 하지 마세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 몸이 적응할 시간을 줘야 합니다. 하나하나 개선하면 몸은 반드시 반응을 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할 행동은 명확합니다. 인슐린 시스템을 회복하는 거예요. 혈당이죠. 다른 말로는 대사회복. 칼로리 숫자보다 이게 백 배, 천 배 더 중요해요. 그래서 몸의 회복을 위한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먹는 순서를 바꾸세요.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괜찮습니다. 다만 먹는 순서를 바꾸세요. 채소 먼저, 다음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을 드세요. 탄수화물은 마지막입니다. 식이섬유가 막을 형성해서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공복 탄수화물은 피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과일 주스나 빵 같은 거 이런 거 드시는 건 내 인슐린을 자극하겠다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첫 끼는 무조건 혈당을 자극하지 않는 좋은 지방과 단백질로 시작하세요. 세 번째, 밀가루와 당을 끊어야 하는 진짜 이유를 생각을 하세요. 단순히 칼로리가 높아서가 아닙니다. 혈당을 수직 상승시켜서 우리의 인슐린 시스템을 고장내기 때문이에요. 시스템이 고장나면 우린 평생 식탐의 노예로 살아야 합니다. 자, 이제 직접 확인해 볼 차례입니다. 여러분의 식욕이 의지 문제인지 혈당 문제인지 궁금하시죠? 오늘 식사 후에 한 시간 뒤 관찰해 보세요. 첫 번째, 미친 듯이 졸음이 쏟아진다. 두 번째, 방금 먹었는데도 달콤한 케이크나 과자가 땡긴다. 세 번째, 갑자기 짜증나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진다. 이 탄수화물 중독이랑도 관련이 있겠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혈당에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여러분은 오늘 식사에서 혈당을 제어하지 못한 거예요. 괜찮습니다. 원인을 알았으니 이제 고치면 돼요. 다이어트는 참는 게 아니라 내 몸속의 호르몬을 속이는 게임입니다. 우리가 왜 실패했는지 알게 되셨다면 해결 방법도 이제 아셨을 거예요. 내용이 도움되셨나요? 앞으로도 제가 십오 킬로그램을 감량하고 어떻게 사 년을 유지하고 있는지 그 경험과 데이터를 알려드릴게요. 살 안 찌는 체질로 변하시고 싶으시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제가 아직 컨텐츠 제작에 많이 서투르지만 제게 주시는 피드백이 정말 크게 도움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